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PCB 제조 판매. 현우산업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칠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십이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십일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꾸준히 증가 추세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이 점 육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일 점 칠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다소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매입액이며 그 외 소모품비의 비중도 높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삼백구 퍼센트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세 배 이상을 유무형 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건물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매우 적은 수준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백이 퍼센트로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백이십구 퍼센트로 다소 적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 자산이며 부채는 매입 채무입니다. 차익 규모는 현금 대비 다소 많으며 재무구조는 보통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사십일 점 육 퍼센트로 보통 수준입니다. 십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오 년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이상 현우산업이었습니다.